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2012학년도 9월 모평 나형 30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좀 천천히 좀 읽어보면서 스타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 평면에서 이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 어떤 가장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이제 an이라고 합시다 라고 이제 주어졌습니다. 자, an이라는 지금 수열 자체가 어떤 지금 다음 조건들을 만족하는 정사각형의 뭐다? 한 변의 길이다 라는 거를 이제 좀 항상 생각을 해두세요. 자, 그랬을 때 가조건에서 정사각형의 각 변은 좌표축에 이제 x축, y축에 이제 평행할 거고, 이 대각선의 교점이 얼마다? 대각선의 교점이 n, 2의 n제곱이다. n, 2의 n제곱이다. 여러분은 딱 이거 보면서 이제 뭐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대각선의 교점이 이 대각선, 이 정사각형 이렇게 있었을 때 이 교점이 지금 요점이 되겠지? 걔가 어떤 지금 함수 위에 있다? 걔가 지금 y는 2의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그랬을 때 나 조건에서 보니까 정사각형과 그 내부에 있는 점 중에서 x가 자연수고, 자, x가 자연수면 당연히 y좌표도 자연수가 될 거예요. 2의 거듭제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는 x, y가 지금 다 자연수인 그런 좌표들을 찾아줄 건데, 그거면서 y는 2의 x를 만족한다. 그럼 얘도 결국 무슨 얘기야? 얘도 지금 이 지금 정사각형 내부에 있으면서 얘 y는 2의 x제곱을 만족하라는 얘기는 결국엔 얘네들도 다 지금 뭐가 된다? 이 y는 2의 x라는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이 되겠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만족하는 점이 무조건 몇 개여야 된대? 무조건 지금 3개만 존재해야 된다 라는 그런 상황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근데 우리는 지금 그거 플러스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가장 뭐 해져야 돼? 가장 작아져야 돼. 자, 그럼 이제 이런 상황은 도대체 어떤 상황이 될 것이냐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네, 우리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n에다가 1부터 한번 넣어보면서 이 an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예를 들어서 a1이 12다. 이런 거 지금 한번 체크해 보자라는 거예요. 자, n이 1이었었을 때 대각선의 지금 교점은 얼마가 될 거다? 걔는 1,2가 될 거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대각선의 교점도 어디 위에 있어? y는 2의 x라는 지수함수 위에 놓여 있게 되겠죠. 그럼 이제 이런 지금 그림이 될 거예요. 자, 뭔가 지금 y는 2의 x 조금 더 완만하게 그려놓을게요. 요렇게 지금 주어져 있다라고 했었을 때 1,2라는 것은 뭐 요 정도의 지금 대각선에 지금 교점이 있겠다.
라는 거죠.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대각선의 교점이라는 건 지금 이 정사각형 내부에 있는 어떤 점이 될 거야. 근데 그 내부에 지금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우리가 이 위에 있는 그 점이 자연수 콤마 자연수점이 또 존재해야 돼요. 그럼 이제 여기 이 전에는 생길 수가 없잖아. 1보다 작은 자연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면은 2 넣었을 때 얼마? 2 넣었을 때 지금 4. 요 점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요 지금 3 넣었을 때 얼마? 3 넣었을 때 8. 요런 거 지금 갖고 있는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지금 세 점을 다 갖고 있는 상황이겠죠. 근데 이 세 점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그럼 정사각형이 어떻게 그려져야겠어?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얘를 이 지금 꼭지점으로 하나 갖고 있는다라고 한다면 가장 작으면서도 지금 내부에 세 개의 점을 포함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려는 A1이 뭐라고? 이 가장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얘가 지금 A1이라는 거야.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니까요? 여기가 지금 이제 반땡이잖아. 그 길이는 2부터 8까지 읽어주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얘가 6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A1이 뭐라고? 얘가 그래서 12다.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괜찮아? 자, 그럼 한 번 더 해봅시다. 그럼 항상 지금 이렇게 지금 그래프가 그려질 때 점이 이런 식으로 찍힐 때가 우리가 원하는 상황이 될까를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야. 이번에는요, n에다가 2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n이 2란 얘기는 지금 두 대각선의 교점이 뭐가 돼야 된다? 2,2의 제곱이 돼야 되는 거니까 2,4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y는 2x가 요렇게 있었을 때 봅시다. 2,4가 지금 대각선의 교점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맞죠? 그러면 이제 얘가 대각선의 교점이 돼야 되는 상황에서 정사각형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가장 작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니까 이 근처에 있는 지금 점들을 가지고 와야겠죠. 그쵸? 그럼 그 근처에 있는 거 뭐 있어? 요 앞에 지금 1,2 있어. 1,2 요런 거 지금 포함하고 그 다음에 3, 얼마? 3,8도 지금 포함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아, 그러면 정사각형이 어떻게 그려져야 된다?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되면 돼요? 얘가 지금 이 한 변의 길이의 반땡이 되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포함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얘가 지금 한 변의 길이가 반땡이면 4 정도 되겠죠? 그러면 여기 4 내려와서 뭐 요 정도. 요렇게 지금 정사각형이 만들어진다라고 한다면 지금 대각선의 교점이 2,4이면서 한 변의 길이가 지금 이제 얼마가 되는 거다? 4 더하기 4가 돼서 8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우리가 원하는 무슨 상황이다? 이 정사각형의 이 한 변의 길이가 가장 짧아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 근처에 있는 점들만 좀 가지고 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A3은 얼마구나, A2는 얼마구나, A2는 얘는 지금 이제 8이 되겠구나 라는 것도 보입니다. 심지어 길이가 짧아졌어요. 그쵸?
아, 그러면 이제 n이 3일 때, 아직까지 규칙성이 안 보이기 때문에 n이 3일 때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세 개의 점들이 다 이제 y는 2의 x제곱 그래프 위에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때 대각선의 교점은 3, 2의 3제곱이 돼야 되는 거니까 3, 8이 돼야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어요? 얘가 지금 대각선의 교점이 돼야 돼. 그러면 선생님 방금 우리 했듯이 요 근처에 가장 작은 거 갖고 오면 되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해보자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2였을 땐 얼마다? 2였을 땐 4가 됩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4였을 때는 얼마야? 4였을 때 저기 올라가서 4였을 때는 16이 돼요. 그러면 이때 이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어떻게 생각한다고? 이 반땡만 생각하자고. 요만큼은 지금 갖고 있어야겠죠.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얼마야? 얘가 지금 반땡이 8이기 때문에 요런 정사각형들은 지금 요렇게 그려지게 될 건데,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돼요? 8 더하기 8이 돼서 16이 되겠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더 작은 거는 없을까? 점을요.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양 사이드, 바로 옆에 점들 말고 혹시 더 내려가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 지금 1이었었을 때 또 어떤 점을 포함하게 돼? 1이었었을 때 2를 포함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요렇게 이 대각선의 교점을 밑으로 아래에 두게끔 놓이게끔. 그러면 지금 얘가 요렇게 지금 요게 지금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의 반땡이 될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면 요렇게 되는 거야. 여기에 걸쳐가지고 이런 식으로요. 지금 조금 그림이 이상하긴 하지만 그럼 얘가 지금 뭐야? 한 변의 길이가 지금 6이 되는 거겠죠. 그치? 그러면 여기서 지금 6 올라가봤자 14야. 14. 8에서 6 올라간 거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요 점은 포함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럼 이때 지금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얼마야? 얘가 지금 6인 거니까 2배 해주면은 12가 되겠죠. 봐봐봐. 우리가 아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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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한 거랑 다르게 대각선의 교점을 기준으로 밑에 두 개를 선택하게 되면은 그 폭이 훨씬 더 지금 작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구하려는 A3은 얼마다? 걔는 지금 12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맞아요. 자, 어떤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지수함수는요. X값이 커질수록 얘네들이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합니다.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해서 나중에 저기 가보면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요. 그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점은요. 이 n이 지금 점점 커짐에 따라서 요 교점 자체가 지금 옮겨질 거잖아. 그러면 그 바로 있는 그 바로 옆에 있는 그 점이요.
그렇게 가까운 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이렇게 그림 생각해 보면은 3, 만약에 뭐 저기 뭐 5, 32라고 한번 해봐봐. n이 5였을 때. 얘가 지금 32거든? 그러면 6 넣어주면 얼마야? 6 넣어주면 저기 가 있어요. 64로 가 있어. 훨씬 커진다고, 그치? 근데 그 밑에 있는 애들은 어때? 그래봤자 쪼꼬미들이야. 이거 지금 4 넣으면 16이고요. 3 넣어봤자 얼마야? 8이잖아. 그러니까 요 간격보다 이 간격이 훨씬 더 어때? 훨씬 더 커진다는 얘기죠. 점점 점점 n값이 커짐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가 앞에 상황은 지금 조금 다르지만 이제부터는 얘기가 달라진다. 이제는 우리가 어떤 점들을 생각해주면 된다. 얘네, 얘네, 얘네. 교점, 대각선의 교점을 기준으로 밑에 있는 두 개의 점을 선택해주자라는 얘기로 이제 바꿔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괜찮아요. 우리가 이제 방향성을 다 설정을 했어. 자, 그럼 n이 이제 3보다 큰 경우에서는 조금 더 일반화돼서 그럼 식을 한번 세팅을 해볼게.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 얘가 뭐였었다? 그림을 좀 다시 한번 볼까? 우리는 지금 이제 얘를 기준으로 얘가 지금 대각선의 교점이다. n, 2의 n제곱이 되겠죠? 그 얘를 기준으로 밑에 있는 애. 그럼 얘는 n-1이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얘는 2의 n-1제곱이 될 거야. 그쵸? 그 다음에 그 다음 점은 요거 선택할 거야. n-2였었을 때. 그럼 얘는 2의 n-2가 되겠죠? 그치? 그래서 어떻게? 요 지금 정사각형이 요렇게 지금 걸치게끔 우리가 그림을 그려주자라는 얘기죠. 그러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가 뭐가 된다? 얘가 지금 대각선, 아니 대각선이 아니고 한 변의 길이의 반땡이 되는 거겠죠. 근데 그 길이는 얼만데? 걔는 2의 n제곱에서 2의 n-2제곱을 빼준 길이가 됩니다. 됐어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원하는 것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인 거니까 이거 지금 뭐해? 얘 곱하기 2배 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에요. 그림을 쌤이 조금 이해하기 쉽게 이런 지금 상황이다 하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있었을 때 y는 2x제곱 이렇게 있고요. 거기서부터 우리가 밑에 있는 두 점을 이렇게 생각해 준 거예요. 그랬을 때 요 길이가 지금 무슨 길이라고? 그 길이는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요 길이가 된다라고. 그쵸? 근데 거기다가 몇 배를 해줘야? 두 배를 해줘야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얘가 지금 2의 n제곱 마이너스 2의 n-2제곱인 거니까 거기다가 두 배다. 그게 우리가 원하는 an이다 라는 거예요. 단 n이 뭐였을 때? n이 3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 다 있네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문제에서는 지금 시그마 K는 1부터 7까지였네. 고작 7까지였으면은 뭐 해봐도 괜찮았겠지만 우리는 조금 더 일반화돼서 저게 만약 70이었어 봐. 언제 다 할 거야. 그쵸? 그래서 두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가 이제 수열의 합만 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그마 K는 1부터 7까지 AK다. 자, 근데 우리의 수열은요, n이 3 이상이었을 때부터 규칙성이 발견이 됐었어. A1 따로 생각해 줬고요. A2 따로 생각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A3부터 어디까지는 A7까지는 얘를 생각해 줄 거다 라는 얘기지. 아, 그러면 A1은 얼마였었고 A1은 아까 12였었고요. A2는 8이었었다. 그럼 얘네들은 지금 무슨 수열의 합이다? 이거 지금 정리해보면은 AN이요. 2배에 2의 n-2 지금 다 갖고 있죠? 거기다가 얘 2의 제곱 한 개 빼주고 1 빼주는 거니까 3 곱하기 얘는 2의 n-1 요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쵸? 그래서 시그마 뭐 k는 지금 어디서부터다? 3부터 지금 집어넣어주게 되는 거니까 3부터 7까지는 3 곱하기 2의 k-1 제곱, 이거 지금 등비수열의 합공식 이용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실제로 답은 20 더하기 공비 2가 될 거고요. 초항이 3 넣어주게 되면은 얼마니까 2의 제곱 4, 3, 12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공비의 항의 개수 지금 몇 개야? 7부터 3까지 5개 있죠. 그래서 2의 5승 빼기 1이다. 따라서 20 더하기 12 곱하기 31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12 곱하기 31은 얼마죠? 2, 1, 2, 3, 6, 3, 2, 7, 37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거기다가 20 더해주면은 392가 되겠다라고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좀 해봤어야 돼. 일단 문제에서 주어진 규칙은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얘네들의 지금 포함하고 있는 점들이 y는 2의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 위에 걸쳐져 있다. 근데 이 개수를 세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지수함수의 성질을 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어야죠. 그쵸? 이 지수함수는 이 x값이 커짐에 따라서 y값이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가장 정사각형의 길이가 짧은 그 순간은 가장 근처에 몰려있는 그런 점들을 택했을 땐 거고, 그 상황 자체가 이제 초항과 두 번째 상황과 다르게 3 이상부터는 그 옆에 있는 점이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하는 점은 대각선의 교점을 기준으로 밑에 두 개를 선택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수열을 좀 이제 만들어서 일반화도 좀 시켜봤어요. 일반화 시켜서 수열을 좀 이제 등비수열 계산 이런 것도 좀 잘 해준다라고 한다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해보셔요. 네, 혼자 꼭 처음부터 끝까지 이 답이 나오는지 혼자 스스로의 힘으로 완벽하게 좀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고요. 사실 최근 경향은 이런 격자점 개수를 세는 게 나오지 않고 있지만 또 언제 또 이제 등장할지 모르는 주제고, 이런 지수함수의 성질을 이용한 문제들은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포인트를 두고 좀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힘내셔서 화이팅 하시기 바랄게요.